최근 방송된 한일 톱 십 쇼는 그야말로 전유진의 화려한 무대와 함께 역대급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다. 무대에 오른 전유진은 관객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그녀의 무대는 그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전유진은 마치 무대 위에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듯 그 모든 순간을 뜨겁고 강렬하게 만들어냈다. 전유진의 이번 무대는 열정적인 안무와 함께 완벽한 보컬이 조화를 이뤘다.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채웠고 감정이 실린 가사는 한마디 한마디마다 강력한 울림을 남겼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빠져들었고 그 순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특별한 감동의 시간이 되었다. 이번 무대에서 선보인 새로운 곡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듣는 이를 흥겹게 하면서도 동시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이 곡은 단숨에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이번 무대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시청률은 무려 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했으며 이는 스물네 시간 동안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는 쾌거로 이어졌다. 한일 양국을 넘나드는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문화 교류의 장이 되었으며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양국의 팬들을 하나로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는 특별한 선물과 같았으며 전유진은 그 선물을 통해 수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무대 뒤에서 전유진은 완벽한 팀워크와 함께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전문 댄서들과의 협업을 통해 그녀의 퍼포먼스는 한층 더 완성도 있게 빛났다. 서로 다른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번 무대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그녀의 춤은 에너지를 담아내고 있었으며 그 에너지는 곧바로 관객들에게 전해졌다. 그 순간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무대 장악력으로 무대를 휘어잡았고 관객들은 그녀의 퍼포먼스에 매료되어 눈을 뗄 수 없었다. 또한 이번 방송에서는 전유진의 개인적인 이야기도 다루어졌다. 그녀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과 삶의 일면을 엿볼 수 있는 진솔한 이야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었으며 이는 그녀의 팬층을 더욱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그녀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방송을 통해 드러나면서 팬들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다. 전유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음악적인 역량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을 세상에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그 안에 담긴 진심을 모두에게 전하는 시간이 되었으며 이는 시청자들에게 오래도록 남을 특별한 순간이었다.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 전유진은 더 많은 음악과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겠다는 다짐을 전했다.